다른 사람들은 고추장을 넣는데 강된장에 청국장, 하의 말 하의 청국장. 된장 애호박 3분의 1, 감자 1, /2, 1 /2, 양파 작은 거1 표고버섯 4개, 홍 고추 하나, 청양고추 하나, 두부. I wake up from the sunshine. o a e So h r a 고 우린 다식물은 체에 걸려서 이렇게 받쳐 놓고 참기름을 두르고 참기름에 두르고 어느정도 볶아졌다 싶으면 된장, 청국장, 청국장을 넣어서 같이 잘 볶아줍니다. 다시 물 받아놨던 거. 요좀 하다 보면 여기 야채 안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물을 많이 안 부어도 자작하게. We uh -oh.